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저의 세 번째 방문인 텃밭 방문 날입니다. 아, 올해는 진짜 방문하기 정말 힘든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 저번에 왔을 때 음, 두둑을 만들어 놓고 갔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오늘 비닐을 씌운 겁니다. 팽팽히 한다고 했습니다. 아, 그리고 아, 흙이 너무 메말라 가지고요. 지금 물 대고 있어요. 여기다 무엇을 심을 거냐면 어, 고추 모를 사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물을 대고 있는데 옆으로 물이 빠지네요. 이렇게 구멍을 미리 뚫어 놓고 이렇게 호스를 딱 박아서 물을 좀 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차오르면 이렇게 옆으로 뚝이 터지더라고요. 그럼 그때 와서 옮깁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러면 두둑 안이 어, 촉촉하게 되겠죠. 그러면 비닐도 팽팽해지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요게 동네 이장님께서 빌려주신 겁니다. 요게 이제 거리 간격을 재는 자인 거죠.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나요? 육십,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나요? 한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생각하고 요렇게 구멍을 뚫고 있습니다. 되게 실용적이죠? 머리가 아주 좋으세요. 요거를 이렇게 만드셨더라고요. 이러면 정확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고추 모를 바로 심을까 하다가 일이 급하니까 저는 빨리빨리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참으래요. <laughs> 이따 한 어두워질 쯤 해서 다섯 시, 여섯 시 정도 될 쯤 해서 그때 심으라고 하시네요. 그 말이 맞죠. 밤새 물 잘 대준 고추가 훨씬 그 다음날 쌩쌩하죠. 이렇게 영역 표시를 또 하면서 앞으로 계속 전진. 빨리 해볼까요? 그 사이에 여기 뚝이 터졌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그래서 또 이렇게 옮기고 닫고.
오늘 낮은 이렇게 시간을 보낼 것 같아요. 원래 다 삽질로 하려고 했는데요. 이장님이 힘들어도 관리기 그냥 대라고 하셔가지고 여기, 여기다 뭐 심을지 모르겠지만 여기도 이렇게 저번에 왔을 때 만들어 놓고 갔는데 여기는 두둑이 높아서 제초 매트까지 깔려오랑으로 가져왔어요. 아휴, 지렁이가 나왔네요. 제가 한 이 주 있다 온 것 같은데요. 요렇게 풀이 이렇게 자랐죠. 검은색으로 덮어버리면 타 죽는, 타 죽는다고 해요. 지금 이렇게 이게 장마거든요. 장마, 긴 마. 요렇게나 싹 올라왔네요. 이게 작년에 캐지 않은 마인데 애기씨 영여자를 심은 건데요. 작년에 바빠서 여기 못 캤어요. 근데 이렇게 한 구멍도 빠짐없이 이렇게 올라왔네요. 올해 이것까지 심으면, 아니, 수확을 하면 아마 알이 좀 굵을 것 같아요. 자, 또 툭이, 뚝이 터졌어요. 아휴, 농사도 지혜롭고 영리한 사람이 잘 짓는 것 같아요. 그냥 순서대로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요령을 많이 생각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요 고추 묘 좀 보세요. 이 고추묘입니다. 요거 한 판 사는데 삼만 원 들었어요. 보면 굉장히 잘 키웠습니다. 요거는 샐러리, 요거는 고추. 이게 신칼탄? 신품종이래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내병계 계통 고추라서 어, 어, 탄저에 강하답니다. 근데 약간 매운 종자예요. 그래서 매운 종자를 올해는 꼭 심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샀는데, 보시면 이 대를 한번 보세요. 이거는 굉장히 잘 키운 고추모입니다. 어, 이렇게 대가 굵기가 쉽지 않다고 해요. 아이고, 얘는 꼬부라졌네. 이제 막 물을 줬거든요.
아주 예쁜 묘입니다. 나머지 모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쌍묘. 요게 뭐냐면 이게 미인고추예요. 미인고추. 미인고추. 요게 작년에 누가 심어보라고 맛있다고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요거는 퍼펙트 고추래요. 고추를, 어, 가지고추도 샀고요. 어, 요게 가지고추 같아요. 요거는 당조고추. 어, 요거 여주를 하나 사봤습니다. 요게 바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수박묘입니다. 복수박을 사려고 했더니 팔아야 말이죠. 내 맘대로 사지도 못하겠더라고요. 앞으로 보름 동안만 이제 모종을 계속 갖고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달 정도 갖고나 하고 물어봤더니 한 보름 정도만 팔고 마친다고 하니까 보름 안에 가셔서 어, 다양한 모종을 구입하십시오. 자, 저는 마저 어, 물대기 작업을 하겠습니다. 아, 또 툭이 터졌네요. 전 낮에도 이렇게 일을 하지 않으면 일을 다 소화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지금 맞는 햇볕이 가장 일 년 동안 심하게 타는 햇볕이거든요. 아, 제가 이 년 전에 탄 팔뚝에 검은 그을음이 아직도 선이 뚜렷해요. 이게 피부가 빨리 재생이 안 되더라고요. 그때 나시만 입고 했었는데, 아이고, 더 깊게 찔러 넣었습니다. 안으로 흡수돼야 되니까 찔러 넣어야 돼요. 요거, 요거 아주 좋죠. 여러분도 이 삽자루 같은 거 아니면 나무자루 버리지 마시고요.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아주 여기 돌려보시면 여기 철사 거꾸로 해가지고 이렇게 꺾어서 고정했죠? 자, 또 옮겨봐야죠. 뚝 터지기 전에 푹 이렇게 짱짱하게 야무지게 만드셨네요. 계속 한번 해볼게요. 전진.
올해 농사를 지을 수 있을까? 정말 저는 제 자신을 제가 믿는 구석이 있어요. 글쎄, 그게 전전긍긍 하면서 했던 젊은 시절도 있었는데요. 이제는 하고자 하면 그냥 다 됐으니까 그냥 의심하지 않는 버릇이 이제 생긴 것 같아요. 나이 들면서. 근데 이제 스케줄이 자꾸 늘어나잖아요. 나중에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올해 조금 불안했어요, 제가. 이 차를 뺏겨버리니까 어떻게 오나 그런 면이 있었는데, 여 끝에는 조금 이렇게 와서 이렇게, 자, 여기도 출발. 아주 좋네요. 재밌기까지 합니다. 자, 똑이 터졌습니다. 고추를 다 심었습니다. 아, 요거는 미인 고추래요. 그리고 요거는 방조 고추, 요거는 퍼펙트 고추. 퍼펙트 고추 키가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유, 못 올라오겠구나. 요건 가지 고추. 요거는 어, 이번에 새로 심은 신칼탄, 신칼탄이라고 하는, 어, 지지대도 이번에는 아주 짱짱한 걸로 박았습니다. 동네에 어르신이 전에 그 고추묘를 이천 묘를 심었대요. 그런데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다음부터 안 심으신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그때 심었던 지주대가 집에 많다고 가져오신 거예요. 아, 정말 예쁘죠? 오, 오늘 그분에게 제가 과외 수업을 받았습니다. 모두 칠십이 개예요. 한 판 샀는데 딱 칠십이 개더라고요. 이 가에 있는 요 한 줄 두두 개는 수박과 참외를 심으려고 이렇게 여기 이 가로 빼버리려고요. 이쪽으로. 그러면 덩쿨이 시원스럽게 이쪽으로 나가면 저쪽에 이제 열매를 맺겠죠. 수... 아, 너무 예쁘죠. 그 군대에 갔다 오신 분은 정말 뭐가 달라도 달라요. 일처리가 남자들이 아주 깔끔해요. 보면. 음, 지주대 박는 것도 일렬로 쫙 박고요. 제가 저 끝에 지주대 박은 거거든요. 그거는 이렇게 박긴 박았는데 삐뚤빼뚤하게 이제 세로로 보니까 약간 삐뚤빼뚤하더라고요. 그것도 음, 많은 연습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고추줄을 심자마자 띄워야 어, 고추가 반듯하게 자란다고 합니다. 이렇게 형을 이렇게 딱 잡아주는 거죠. 딱 지주대도 일렬이고요. 중요한 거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심었는데요. 음, 딱 네 개만 들어갑니다. 네 개 들어가고요. 이 지주대와 지주대 사이가 딱 네 개만 들어가는데 고추줄을 띄울 때 어, 요렇게 이 부분, 요 부분에 될 수 있으면 띄우고요. Y자 벌어지는 이 부분 있잖아요. 그때 띄우고 여기 잡아주는 역할도 여기 두 개 사이, 두 개 사이 여기만 딱 잡아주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고추와 고추가 서로 그 친구처럼 어깨동무 해가지고 서로 지, 지지를 해주는 거죠. 여기만 딱 묶어주면 벌어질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옆으로 잠깐 쓰러진다고 해도 서로가 지지하고 잡아주니까 음, 둘, 둘씩 짝꿍끼리 그렇게 하는 거죠. 제가 작년에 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심었던 것 같아요. 한 이 네 개 심은 공간에 두 개를 심었어요. 제가. 통풍이 되라고 그렇게 한 건데 음, 옆으로 자꾸 쓰러지더라고요. 이게 옆으로 이렇게 쓰러져요. 그러면 그거 이걸 잡아주기 위해서 제가 여기 한번 묶고 또 여기 한번 묶고 그런데도 쓰러지고 미끄러지고 하니까 다시 또 묶고 그 작업을 저 작년에 제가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 방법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둘둘씩 서로 지지하게 해주고 여기만 딱 묶어라. 아, 제가 아주 감동받았습니다. 어, 느끼는 바가 있었어요. 음. 아유, 감상해 보시죠. 저의 고추 농사는 올해 대박입니다. 제가 좀 일찍 와서 이제 살충제 좀 뿌려주고, 음, 거름 제때 주고 칼슘제 주고 비료도 좀 주고 관리를 하면 작년처럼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병계를 사서 든든합니다. 너, 여러분도 되셨으면은 어, 그 모종가게 가서 아무 고추나 사지 마시고요. 어, 좀 큰 종묘장에서 파는 내병계 계통의 고추묘를 사시길 바랍니다. 어, 그러면 어, 제가 일주일, 이주일에 한 번씩 온다 하더라도 어, 거름만 제때 주고 물 제때 공급해주고 이렇게 하면 뭐 이 주에 한 번씩이겠죠? 음, 그러면은 이 내병계는 정말 키워본 저의 경험으로서 탄저 안 오더라고요. 만약에 여기에 탄저가 오면 토마토에도 탄저가 옮고요. 그리고 다른, 음, 다른 고추 쪽에, 청양고추 쪽에 거기도 탄저가 같이 와버리더라고요. 바람에 날리는 것 같아요. 네, 저의 고추 농사는 대박을 예상하면서 네, 이렇게 여러분에게 저의 고추밭을 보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